안녕하세요. 네이버 expert 서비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음, 질문해 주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게요. 상대 도수에 대한 내용을 질문해 주셨는데요. 먼저 첫 번째 내용입니다. 음, 이제 도시가스 사용량을 상대 도수로 표현을 했는데 일부가 찢어져서 보이지 않습니다. 이때 음, 사용량이 십일 세제곱미터 이상인 가구, 즉 여기겠네요. 십일 세제곱미터 이상 인 가구가 전체의 이십팔 퍼센트일 때 도시가스 사용량이 구 세제곱미터 이상 십일 세제곱미터 미만, 즉 여기에 있는 음, 도수를 구해야 하는 것, 거네요. 그래서 여기에 얼마나 되는가, 여기에 얼마나 많은 가구가 있는가가 문제인데요. 우리가 이 문제를 풀려면 이제 상대 도수의 특징을 이해해야 합니다. 먼저 어떤 계급, 뭐 삼 이상 오 미만, 오 이상 칠 미만 등 어떤 계급의 상대 도수를 구하는 방법은 아마 알고 계시겠지만 도수의 총합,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로 나타냅니다. 음, 그리고 상대 도수의 중요한 특징, 뭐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특징은 상대 도수의 총합은 항상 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상대 도수로 나타냈기 때문에 어, 삼 이상 오 미만인 경우 읽어주면 영 점 영사, 그리고 오 이상 칠 미만인 경우 영, 한 칸이 영 점 영이이기 때문에 일, 영 점 일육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상대 도수는 영 점 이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 이상 십일 미만 모르고요. 십일 이상 십삼 미만 모릅니다. 그리고 어, 십삼 이상 십오 미만 영 점 일이 상대 도수인데요. 우리가 예를 들어 구 이상 십일 미만인 상대 도수를 x라고 하고 십일 이상 십삼 미만인 계급의 상대 도수, 이것을 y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상대 도수들을 전부 다 더한 값이 일이 돼야 합니다. 상대 도수의 총합은 항상 일이니까요. 그러면 이것을 풀어보면 영 점 영사 플러스 영 점 일육 플러스 영 점 이이 플러스 x 플러스 y 플러스 영 점 일은 일이 돼야 합니다. 음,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보면 일단 도수의 총합은 오십입니다. 오십 가구니까요. 그리고 하나의 조건이 더 있는데요. 십일 세제곱미터 이상인 가구의, 가구가 전체의 이십팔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십일 세제곱미터 이상인 가구는 여기 상대도수가 y인데요. 그리고 여기 상대도수가 영 점 일입니다. 그러면 y 플러스 영 점 일의 값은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도수의 총합 오십분의 몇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십팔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상대도수가 사실 퍼센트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십팔 퍼센트라고 하는 것을 상대도수로 나타내면 영 점 이팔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 점 이팔은 사실 오십분의 뭐 얼마라고 쓸 수도 있겠지만 이 자체가 상대 도수이기 때문에 아, y 플러스 영 점 일이 영 점 이팔이 되는구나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십일 세제곱미터 이상인 가구가 이십팔 퍼센트다 라고 하는 것은 십일 세제곱미터 이상인 가구의 상대 도수의 합이 영 점 이팔이다 라는 말과 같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y는 영 점 일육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해보면 먼저 이 두 개 계산하면 영 점 이, 계산하면 영 점 사이, 그리고 y 플러스 영 점 일, 영 점 이팔이죠. 영 점 이팔 더해주면 영 점 칠이 됩니다. 따라서 x 플러스 영 점 칠은 일이 됩니다. 즉 x 구 이상 십일 미만인 계급의 상대도수가 영 점 삼이 됩니다. 그런데 이 상대도수는 어떻게 구한 것이냐면 여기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였죠. 도수의 총합이 오십, 그리고 그 계급의 도수는 우리가 구해야 하는 가구수입니다. 그것을 t라고 할 때 영 점 삼은 오십분의 t, 양변에 t를 곱해주면 t는 영 점 삼 곱하기 오십, 즉 십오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도시가스 사용량이 구 세제곱미터 이상 십일 세제곱미터 미만인 가구의 수는 열다섯 가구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우리가 두 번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느 중학교 일 학년 학생 중 백 미터 달리기 기록이 십칠 초 이상 십구 초 미만인 학생 수가 서른두 명이고 이 수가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할 때 일 학년 전체 학생 수를 구하여라. 우리가 이제 도수의 총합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칠 초 이상 십구 초 미만인 계급의 도수가 삼십이입니다. 전체 학생 수를 x라고 두고 x분의 삼십이, 이것이 십칠 초 이상 십구 초 미만인 계급의 상대 도수입니다. 상대 도수는 우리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전체의 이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전체의 이십 퍼센트일 경우 그것을 상대 도수로 표현하면 영 점 이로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x분의 삼십이는 영 점 이가 되고요. 양변에 영 점 이 엑스를 곱해주면 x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영 점, 음, 영 점 이분의 x를 곱해줍시다. 그러면 음, 먼저 x를 곱해주면 삼십이는 영 점 이 엑스가 되고요.
십을 곱해주면 삼백이십은 이 엑스, 이로 나눠주면 x는 백육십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 학생 수가 백육십 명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만약에 우리가 정답을 확인해 보고 싶다면 백육십 전체 도수분의 삼십이 그 계급의 도수, 이것을 계산해 보면 실제로 영 점 이가 나오기 때문에 아, 전체 학생 수가 백육십 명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 마지막 세 번째 내용인데요. 오른쪽 그림은 한결이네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의 일 학기 동안의 봉사활동 시간에 대한 역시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문제에서 보시면 열 시간 이상 열다섯 시간 미만인 학생이 열두 명, 즉 여기 이쪽 계급의 도수가 열둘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봉사활동 시간이 이십 시간 이상인 학생, 여기에 속한 도수가 어떻게 되는가가 문제인데요. 음, 여기에 보시면 이것이 다 상대 도수를 나타낸 것이니까 하나씩 읽어보면 여기가 영 점 영팔입니다. 여기서도 한 칸이 영 점 영이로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기서는 영 점 이이가 되겠고요. 여기는 영 점 삼이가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한 칸이 영 점 영이니까 영 점 이사, 영 점 삼사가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영 점 이이, 여기가 영 점 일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상대 도수이고요. 어, 십오, 십, 이제 열 시간 이상 십오 시간, 열다섯 시간 미만인 경우에 도수가 십이입니다. 그런데 이때 상대 도수가 영 점 이사죠. 즉, 이 영 점 이사는 전체 도수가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전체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의 수. 그래서 전체 도수 분의 지금 도수가 열둘이라고 했기 때문에 x분의 십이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양변에 x를 곱해주면 영 점 이사 x는 십이가 되고요. 백을 곱해주면 이십사 엑스는 천이백이 됩니다. 그리고 양변을 이십사로 나눠주면 x는 오십이라고 하는 값이 나오고, 즉 일 학년 학생들의 일 학기 동안, 아니 한결이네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의 수는 오십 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도수의 총합인데요. 문제에서 물어본 것은 이십 시간 이상인 학생의 수라고 했습니다. 이십 시간 이상인 계급들의 상대 도수는 영 점 이이 그리고 영 점 일이, 즉 영 점 삼사입니다. 그렇죠.
상대 도수가 영 점 삼사인 경우 그 도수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상대 도수를 구하는 방법은 전체 도수분의 그, 어, 계급에 속한 도수입니다. 그 계급에 속한 도수를 t라고 한다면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죠. 즉 t는 영 점 삼사 곱하기 오십이 됩니다. 이것을 계산하면 삼 점 사 곱하기 오가 되고요. 결국 이것은 십칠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봉사활동 시간이 스무 시간 이상인 학생 수는 총 열일곱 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계급이, 어, 이십 이상 이십오 미만인 학생의 도수, 그리고 이십오 이상 삼십 미만인 학생의 도수를 따로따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상대 도수를 각각 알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문제에서는 스무 시간 이상인 학생의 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상대 도수를 합쳐서 이렇게 그 두 계급의 도수의 합이 열일곱 명이다 라고 하는 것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한번 영상 보시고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 상담방에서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